남녀가 우리끼리 좋아서 결혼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집안과 집안이 맺어진다고 할 만큼 이 집안을 많이 보고 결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게 되면은 말 그대로 비교를 많이 당해요. 어깨 한번 주물러 주는 거 굿보다도 더 커, 부적보다도 더 커. 그거 한 번은 해주시니 앞으로 이 가정을 꾸리시는데 만사 태평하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보통 음력설 지나고 난 다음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며느리 분들이.
여기가 쿵해요. <laughs> 네.
네. 명절증후군, 뭐 시월드 그런 것들이 어떤 사주나 궁합하고도 연관이 있을까요?
아, 물론 있어요. 그 요새 명절 후로 홈쇼핑 같은 데도 보고 있으면 금이 겁나 많이 팔리잖아. 고가의 상품들이 겁나 많이 팔리잖아요. 홈쇼핑 같은 데. 그 이유가 이 주부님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곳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쇼핑을 고가로 자기 만족을 채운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 홈쇼핑에서도 그거를 공략을 해가지고 그때 시기에 적절하게 정말 프로들이 그 갈증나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상담자 중에서도 있잖아요. 오셔가지고 정말 울면서 불면서 굉장히 어렵게들 얘기를 하세요. 왜냐? 어른 얘기고 시어른 얘기고 시아버지 얘기이기 때문에 어려운 분들이시잖아요. 그분들을 하소연을 하시러 꽤나 많이 오세요.
왜 이렇게 좀 갈등들이 생기고 막 그럴까요?
자, 무속에서 풀이를 해드리면은요, 분명한 거는 남편, 자식, 궁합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어르신네들, 시어른들, 그분들한 관계 속에서도 시어른 궁합, 며느리 궁합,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죠. 궁합이 안 좋은 경우에 자꾸 부딪히는 경우가 뭐냐 그러면은 시어머니 자리에서 시아버지 자리에서 보셨을 때 굉장히 비교를 많이 당해요. 심지어 그 전에 만났었던 애인 얘기, 며느리 앞에서 별의별 이야기가 다 있죠. 한 가지 중요한 임팩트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지금은 세월이 변해가지고 남자, 여자가 자기네들이 좋아서 만났잖아. 그런데 자, 옛날로 한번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 김씨 집안의 둘째 딸, 이씨 집안의 첫째 아들, 그냥 부모님이 맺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양반들이 그냥 이씨 집안의 둘째 딸, 김씨 집안의 첫째 아들 그냥 보고 결혼을 시켰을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집안과 집안의 궁합을, 합을 굉장히 많이 보고 결혼을 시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이 상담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이냐면은, 난 우리 아들 못 이기겠어요. 나 우리 딸 못 이기겠어요. 그래서 지금 뜯어 말렸다가 나 원망하면 어떡해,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미치고 환장할, 난 며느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 사위가 사위 될 사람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정말 찢어버리고 싶어. 미칠 것 같아. 그런데도 이제 막 어쩔 수 없이 세월이 이렇다 보니 둘이 좋다는데 어떡하겠어요. 결혼시킵시다 라고 이렇게 타협을 많이 보시는 경우도 많기는 한데, 제가 좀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좀 그냥 최소한 다른 걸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최소한 집안과 집안의 합이 맞는 건지 궁합을 한 번쯤은 보시고 넘어가심이 오히려 참고는 되실 거예요.
이렇게 명절 지나고 와서 상담하셨던 분들 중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힘들었어요 한 케이스가 있을까요?
있어요. 어느 날 그 명절에 찾아뵀는데 시어머니께서, 아이고 야야, 내 친구 집에 놀러 갔더니 TV가 벽에 걸려 있더라. 그 상담자가 저한테 그 말을 하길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도로 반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TV 사달라 소리예요. 뭐를 누구 집 며느리는 벽에 TV 걸리는 TV를 사줬다. 누구 집 며느리는 뭐 핸드폰을 사줬다. 누구 집 며느리는, 그러니까 거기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명절날 가면은 여기에서 본인이 도대체 내가 물주로 보이는지 호구로 보이는 건지 완전히 갈 때마다 명절 때마다 미쳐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너무 스트레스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심지어 아이고 우리 아들이 그 전에 만난 여자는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셀프로 다 갖다 주더라. 너는 뭐냐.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와전이 돼버리니 미치고 환장을 노릇이죠. 그러니까 저한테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정말 나하고 안 맞는 건지, 무슨 살이 낀 건지 미쳐버리고 환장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은 하시더라고요.
정말 사귀었던 예전 결혼 전에 애인 얘기도 한다고요?
네, 해요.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그때 받았던 목걸이까지 보여주면서 그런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머님네들은 좋은 말로 순수, 나쁜 말로 하게 되면 거르는 게 없어요. 필터가 없어요. 그냥 나오시는 대로, 그냥 자기 본인들의 당신들의 감정대로 그렇게 많이 얘기들 하시죠.
이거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들이 제가 보는 시점과 관점에서는 궁합이 안 맞다. 더 디테일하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조상의 합이 이루어지지를 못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조상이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딱 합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등지고 앉아있는, 이렇게 따로따로 등을 돌리고 앉아있는, 그래서 조상의 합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궁합을 좀 보셨으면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걸 안 보셨을 때의 대처법은 최소한 조상의 합을 시키는 게 도움은 많이 될 것이다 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있잖아요. 남편의 사랑, 남편의 사랑. <laughs> 좀 제발 있잖아. 눈치껏 집구석에 가면은 갔잖아. 시댁 갔다 집에 가잖아. 그러면 설거지도 좀 해주고 다리도 좀 주물러 주고 안마도 좀 해주고, 고생했다, 정말 애썼다, 나 너밖에 없다, 진짜 그냥 안 나오는 눈물 한번 좀 쥐어 짜주고, 진짜 그게 필요하다는 거야. 남자들 그거 진짜 필요해. 그러면은 여자들이 막 자기가 뭐 다이아를 받아서 좋은 명품을 받아서 아니에요. 그 말 한마디, 눈물 한 방울, 진짜 그거만 조금 해주시면은 와이프분들 다 풀려. 정말 정확한 거는 그거다. 그거만 조금 유념해 주셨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가정생활을 꾸릴 수 있을 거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명절 갔다 와서 다 떴어요.
네.
이런 분들한테 한 말씀.
네. 자, 2025년 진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2025년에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일월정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독감이 너무 유행이에요. 그거 아프신 분들 제가 열심히 건강 챙기시라고 파이팅 있게 열심히 기도 발언 올리겠습니다.